와, 한미반도체 안 빠지네. 제가 문득 어제 이런 생각을 좀 하기는 했어요. 사실 객관적으로 지금 한미반도체를 주식으로 분석할 수는 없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아니, 시가총액 십삼 조 십사 조짜리가 지금 단기간에 몇 프로가 오른 거야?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는데 한 일주일 동안 이걸 어떻게 주식으로 분석을 합니까? 근데 이제 하나 좀 보자고 하면은 조정이 나와야 되는 건 필연적이에요. 되게 당연한 이치인데, 우리가 사실 증시의 대장주들 흐름을 보면은 기회를 안 주고 가는 것들 보면은 조정이 우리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파동이 나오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냥 분봉상 조정이 잠깐 나오고 버티다가 이렇게 가고 이런 식으로 흐름이 보이잖아요. 한미반도체가 지금 그런 과정인 건가 싶은 생각은 좀 들더라고요. 이건 이제 김칫국일 수도 있어요. 김칫국이 맞을 거고. 그래서 빠져도 전혀 문제가 없다라고 보는 건데, 보통 이런 급등주들이라고 하면은 삼 일선이든 오 일선이든 이평선을 따라서 이렇게 지지반등을 쭉 보이는 경우들이 많잖아요. 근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매도 물량이 많이 안 나온다, 혹은 매도 물량이 나와도 매수 물량이 계속 잡아먹고 있다 라고 하면은 지금 변동성에 비해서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는 건 사실이니까 이평선이 따라오게 하는 거죠. 캔들이 이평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평선이 캔들을 따라가게 하는 거죠. 쉽게 말하면 그런 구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는 건가라고 생각이 들어서 지금 저희 오십 퍼센트 수익률 확인되고 있는데 좀 차분하게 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 급할 게 전혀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. 이미 우리는 현금 확보를 분명하게 한번 해두기도 했고, 그죠? 그래서 한번 이번 주 다음 주 흐름을 좀 더 차분하게 잘 지켜볼게요.